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간짜장 시리즈입니다. 수영구 광안동에 있는 대동반점에 왔습니다. 웍소리 들리죠? 요게 간짜장 즉석에서 바로 볶아서 나는 소리입니다. 웍 돌리는 소리. 철가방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희 아버지 중국집 했을 때 저도 철가방 좀 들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거죠. 요게 간짜장이죠. 양배추랑 양파랑 돼지고기, 부추가 들어가 있고 겉에 보면은 약간 기름짐 띠거든요. 요게 전분이 안 들어간 겁니다. 부산에 있는 중국집답게 계란 후라이랑 오이도 나오고 다른 지방, 특히 윗지방에서는 간짜장 시켜도 계란 안 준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간짜장 먹을 때 계란이랑 섞이는 게 별로 안 좋아해서 계란 먼저 먹는 스타일입니다. 튀기듯이 구워낸 계란. 원래 간짜장 잘 안 비벼집니다. 오래 잘 비벼줘야 돼요. 간짜장 소스가 면에 흡착이 잘 되도록 열심히 비볐습니다. 비비다 보니까 면발은 조금 얇은 편인 것 같고 주킨 요박도 있더라고요. 간짜장. 같은 간짜장이라고 해도 중국집마다 간의 차이가 있거든요. 1단계부터 5단계 간을 나누면 여기는 딱 3단계, 너무 짜지도 심심하지도 않은 적당한 간입니다. 같이 퍼먹어야 맛있거든요. 아따마, 춘장도 엄청 주셨네. 간짜장 먹을 땐 단무지도 좋지만 저는 양파, 춘장 이렇게 찍어 먹는 게 더 마음에 들거든요. 돼지고기도 작지 않은 편이라서 먹다 보면은 그 식감과 맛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이번 간짜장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간짜장 시리즈 처음 찍었을 때 9일 연속으로 간짜장 먹고 9편을 따다다닥 올렸었거든요. 이번엔 좀 천천히 간짜장 소개하겠습니다.
간짜장은 면도 면인데 요 소스, 양념이 진또백인 겁니다. 제 간짜장 영상의 조회수가 100만이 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유튜버들도 한번 올라타 보려고 간짜장집 소개를 많이 했는데, 뭐 전분의 유무와 계란의 튀김의 정도, 그리고 기타 등등에 대한 사항들을 너무 좀 제 기준으로 잘 모르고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천천히 하나씩 다 되짚어 주겠습니다. 물론 제가 다 맞다는 건 아니겠지만은 객관적이고 오래 일하셨던 분들의 경험을 녹여서 맛있게 잘 먹었죠. 이렇게 간짜장 잘하는 노포 중국집들은 볶음밥도 되게 잘합니다. 그래서 볶음밥도 하나. 근데 배달 나갈 때는 그때도 전분을 안 타세요? 살짝?
안 합니다.
아, 배달 나갈 때도.
네, 똑같아요. 홀에서 해드린 거는 배달이나 똑같이 해드립니다.
그럼 여기 뭐 배달 어플 같은 건 안 쓰시고 직접 배달 나가시는 거예요?
예, 우리 그런 거 안 합니다.
아,
둘이 하기 때문에요.
네네.
불 깔아놓으면 멀리 가야 돼요.
그쵸, 그쵸. 야, 이게 또 볶음밥 웍 돌리 소리 들리죠? 요거거든요. 지금 밥 볶는 웍 소리부터 내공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웍을 잡아서 이렇게 볶아 본 건 아니지만은 저희 아버지가 웍 볶는 모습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이렇게 리드미컬한 그 흐름이 있어요. 아, 단물도 안 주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요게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제대로 고슬고슬하게 잘 볶인 게 보이죠? 계란국을 요마에 푸짐하게 줘도 되나? 제가 다녔던 중국집 중에서 가장 푸짐한 계란국인 것 같습니다. 당근이랑 파, 돼지고기 들어간 근본 볶음밥. 계란도 살짝 풀어서 볶으신 것 같기도 하고, 짜장 소스를 비비지 않고 볶음밥만 먹으니까 조금은 삼삼한 편입니다. 5단계 중에서 한 2단계? 그 정도, 혹은 1.5단계. 대신 기름의 고소함이 적당히 고슬고슬하기도 한데 아주 살짝 밥알이 조금 진 느낌이 있어요. 보니까 밥솥에서 뜨거운 밥을 바로 꺼내셔서 볶으시더라고요. 그럴 땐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요새 중국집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볶음밥 만들 때는 일부러 찬밥을 좀 빼놓긴 했거든요. 라면 국물에 찬밥 말아보면 맛있잖아요. 그 원리랑 비슷할 겁니다. 짜장은 좀 달달한 편이에요. 단무지랑 양파는 아까 많이 먹어서 그대로 반납하겠습니다. 손도 안 댔으니까. 대신에 국산 김치가 있죠. 요건 아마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 좋죠. 중국집에서 직접 만든 김치라니. 계란국에도 잘 보면 망울망울한 입자 같은 게 보이는데 요거 참기름이거든요. 고소하죠. 기본 계란국이라도 허투루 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는 우동이나 울면 드셔도 맛있을 겁니다.
속이 편안하고로 어제 술을 한 잔 먹었어야 됐나? 아, 아셨지. 요 계란 웍에 잘 튀겨졌네요. 간짜장과 마찬가지로 볶음밥에도 계란 노른자 섞인 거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원산지 표시판을 보면 배추도 국산, 고춧가루도 국산이거든요. 고춧가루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국산과 혼합을 하는 그런 한식집도 많은데, 야, 중국집 김치가 오리지널 국산이라는 거는 쉽지 않은 겁니다. 처음에 짜장 소스가 달달한 편이라고 했는데 짜장 소스는 조금 평범한 편입니다. 맛이 안 나는 게 아니라 평범한 짜장 소스. 어쩌다 보니까 대동반점 간짜장 먹으면서 볶음밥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볶음밥 시리즈도 만들고 있거든요. 꽤나 시간이 걸리고 있긴 한데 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술이 없으니까 아쉬운 대로 물이라도 유익하셨다면 한 분 의견만 해주십시오.